미 전국 한인뉴스 종합입니다. LA 한인사회 소식입니다. LA 총영사관을 주축으로 남가주 한국학원의 윌셔 초등학교 건물 장기 임대 저제한 등을 위한 범동포 비상대책위원회가 발족됩니다. 미주 한인 등 해외 거주자가 한국에 방문해 진료를 받고 출국하는 건강보험 먹튀 진료를 막기 위한 한국 내 법안이 발의됐습니다. 지난 이월 스페인 주재 북한 대사관 습격 사건에 가담했던 한인 크리스토퍼 안이 보석금 백삼십만 달러의 석방, 가택연금 상태에 처해졌습니다. 엘에이시가 처음으로 승인한 최초의 합법적인 마리화나 실내 재배업체가 어제 개장한 가운데 이 업체 운영자가 한인이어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뉴욕, 뉴저지, 워싱턴 디씨 한인사회 소식입니다. 뉴저지주 공립학교에서 단지 아시안이라는 이유로 학생 열 명 중 네 명이 피해를 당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아시안 왕따 학생은 삼십구 퍼센트로 흑인 삼십육 퍼센트보다 높게 집계됐습니다. 워싱턴주 일대에 연일 구십에서 백 도가 넘는 폭염이 기승을 부리면서 올 들어 메릴랜드에서 첫 열사병 사망자가 발생했습니다. 여름철 성수기 요금 부담이 큰 한인들을 위해 대한항공이 다음 달 십오일까지 준성수기 요금을 적용합니다. 이후 비수기 가격이 적용됩니다. 샌프란시스코, 시애틀, 시카고, 애틀란타 등 이 밖에 미국 내 한인사회 소식입니다. 플로리다주에서 마트를 운영하는 예순여섯 살의 한인 여성 한정순 위차 씨가 이웃 업소인 아이스크림 가게에 들어가 장비의 소변을 보고 침을 뱉는 등의 혐의로 경찰에 체포됐습니다. 육군 사병 근무 흑인 부친과 한인 모친을 둔 마흔네 살의 한인 엘버트 이 씨가 오리건주 연방하원 제삼 지구에서 이십삼 년차 현역 의원을 상대로 도전장을 내밀었습니다. 지난 이천팔 년 외환거래로 고수익을 보장한다는 거짓 약속으로 오백여 명의 투자자들에게 팔천만 달러 사기를 벌인 혐의로 한국에 잠적했다 십 년 만에 체포돼 미국으로 송환된 한인 정지광 씨가 법정에 출두한 가운데 최대 십 년형 삼 년의 보호감찰형이 선고될 수 있게 됩니다. 브로커를 통해 타주에서 면허증을 받은 한인이 영주권 신청 과정에서 허위 사실이 발각돼 추방 위기에 놓였습니다.